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숨 막힐 듯이
야, 확실히 렉이 걸리네, 집에서 하면. 좋았어, 네 컴퓨터. 나의 벽을 가려줘.
뭘까요 이게?
바람을 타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하신다면요.
뭐 하는 게임이야 이게? 더 이상 돈이 안 차는 것 같은데?
신속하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형, FPS가 뭐예요, 근데?
FPS? 총싸움 게임 아니야?
편안하게,
괜히 물어봤나?
FPS 60으로 하면은 난 괜찮던데? 야, 이 노란 색깔 차에 있는 반응 속도 몇으로 돼 있어?
네?
조화롭게
오른쪽에 FPS에 노란 색깔 그 게이지 있잖아.
네.
얼마나 차 있어?
반칸이요. 맨 처음 거 반칸.
반칸보다 좀 적게 차 있어?
아, 딱 반칸인 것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컨트롤 F 눌러봐.
컨트롤 F. 그거 플래시 쓰려고 하는 거죠?
18?
다 알아요, 내가.
아니 컨트롤 F 누르면 반응 속도 나와. M창 우려마 걸고.
어, 진짜네. 12.
12? 12면 구린 거 아닌가?
숨 막힐 듯이
전판에 이즈리얼 하드 캐리 해가지고 이즈리얼 한 판 더 하려고요. 한 판 더 하려는 게 아니고 카이키 저 새끼가 나한테 씨발 top에서 만나면 개 찢기는 새끼가 왜 계속 top을 가져가요. 개 씨발 싸웠는데 얘 차단 목록이거든요. 좆도 못하면 자꾸 쳐들고 가네. 개 처발리려고. 야, 근데 봉타카 쟤가 원래 원딜 하는 애 아니야?
신속하게
이렇게 Q짤로 이렇게 견제를 해줘야 돼.
김재중이라는 사람도 어디요?
이즈리얼은 Q짤로 초반에 이렇게 모르가나를 맞춰가지고 빵!
원하신다면요.
이런 식으로. 모르가나 반피 날라갔겠죠 지금. 두 대 맞았으니까. 보호막 Q를 맞았기 때문에 졸라 아플 거예요. 봤죠? 저만큼 날라갔죠? 저거 지금 체력을 하나 먹었는데 저 정도예요.
편안하게
제 Q는 졸라 세 핵 Q기 때문에 반피 넘게 날라갔어. 야, 이거 2렙 먼저 찍을 수 있어? 쟤네가 먼저 찍으려는 것 같은데?
이거 못 찍어요. 쟤네 다 됐어, 이미.
근데 우리도 이제 2렙이야.
숨 막힐 듯이
이런 개이득.
그러니까 계속 당기면서 파밍하면 형이 한타 때 캐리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페라리야 어서와.
편안하게.
트위치 모르가나면 빵태가 갱을, 리신이나 빵태가 갱을 많이 와야 되는데.
아, 진짜 컴퓨터.
그치? 둘 다 뚜벅이라서 갱하기 존나 쉬울 건데.
First Blood.
Nice nice nice.
아군이
Nice, nice, nice.
아우.
당했습니다.
그래도 퍼블 따고 어시 챙겼으니까 뭐 이득이긴 하네요, 그래도.
이 새끼들 우리한테 쫄았는데?
신속하게.
형!
왜?
많이 아플 것 같은데.
그냥 많이 아프면 다행히 존나 많이 아파.
원하신다면요.
아니 저 새끼들이 너무 나한테 쫄아가지고 족밥이네 싶어서 그냥 가다가 쳐맞았어.
신속하게.
이건 뭐 손해 아니지? 쟤네 탈진 썼어?
네, 쟤네 썼어요.
썼잖아. 그니까 같이 다 뺐잖아. 쟤네 힐 안 썼나?
힐 안 썼어요, 쟤네.
썼지? 그니까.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방금은 딜교로 앞비전 할만했어요 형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Q를 맞은 게 문제이긴 했는데.
아 카이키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맨날 남은 그냥 좆도 못해가지고 다 뺏어가고. 내가 리븐 했으면 씨발 정글로 구룩 저 새끼 아닌데? 쟤 아닌데? 야 집 들어갔어.
아우,
내려오거든? 이거 밀고 집 가자.
집을 가요?
집 가면 안 돼?
벌써 집 가요?
야 걔 누구야?
숨막힐 듯이.
마타? 제일 잘하는 서포터. 마타는 맨날 라인 존나 빨리 밀고 집 가더만. 와드 사가지고.
백, 백, 왔다, 왔다, 왔다.
조화롭게.
야 뒤로 돌아오나봐 일로. 이렇게 배치기 해가지고.
그니까요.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시야만 밝혀와야지. 여기 있다.
그래 백방이지.
내 몸에 따르라.
왜 너한테 걸어?
집 가야죠, 형.
집 가자.
오케이, 오케이.
라인도 밀리네. 쟤네가 존나 빨리만 안 밀면 나 갖다 놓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야 good.
적이 학살 중입니다.
Nice, nice, nice!
조마가 날 차단해서 들릴지 모르겠지만 일단 good이라 해줍니다.
아, 이거 집 게임 오랜만에 하고 듀오도 오랜만에 하니까 채팅창을 못 보겠네.
숨막힐 듯이.
아, 저 채팅창 너무 작아. 문제 있어.
또 연운가? 연운 가면 안 돼? 야 연운 가도 되잖아.
연우 가야죠.
신속하게.
가야 되지.
이제는 연우빨이에요.
그래 이제는 마나문의 빨인데 무라마나를 안 가면 어떡해.
가자, 가자.
님들은 그래서 안 돼요. 롤은 이기려고 하는 게임이지 초반에 이기려고 하는 게임이 아니에요.
조화롭게.
이제 사람들은
마지막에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라고 커가지고 마지막에 내가 승자가 되려고.
바람을 타고
저 베비 맞아요.
한 번씩 그런 거 있지 않냐? 탱탱님 빨리 베비 되면 좋겠다 이런 거. 개인팟님 베비 언제 되지?
전 좀 흔해요.
이런 애들 없어?
네?
개인팟님 베비 언제 돼요? 이런 애들 없어?
그대께 내려
많아요, 저는 좀.
왜 때렸어?
어쩔 수 없어요. 저건 어차피 죽는 거예요.
원하신다면요.
트위치 적팀 트위치가 원딜러인데 원딜러랑 CS 자체가 비슷하다는 것부터 벌써 반은 온 거예요. 후반 한타에서 피지컬로 제가 캐리하면 되기 때문에.
Top이랑 봇이 안 보이는데?
야, 피즈 CS 왜 저래? 봇은 집 갔어. 이제 올걸?
PCS, 아! 기억났다! 퐁테까지에 피즈로 똥 쌌었는데, 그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CS 딱 저 정도 먹고 로밍만 다니다가 혼자 죽고 막 멘탈 터지고 그러던 애인데.
평안의
이번엔 그러질 않게 빌어야죠, 좀.
아, 이건 내가 생각을 못했다. 아, CS 너무 놓치는데 방금?
숨 막힐 듯이
갱 왔나? 조심해봐. 와드가 안 돼 있어서 무섭다. 그라가스가 너무 안 보이는데?
신속하게
정글 쪽에서 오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오는 수밖에 없는데. 저기 시야 비춰줘가지고.
저기 있다.
왔다, 왔다, 왔다. 블루 쪽.
원하신다면요. 편안하게
형도 한번 와보세요.
왜 이렇게 빨리 갔지?
바람을 타고
백 백.
앞에 서줘.
네, 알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속하게
뒤에 그라가스 가요.
더블 킬.
아, 더블 잘못 걸었네.
원하신다면요.
학살 중입니다.
아! 야, 빵태 공 떨어지는 거 아니야?
숨 막힐 듯이
형!
어?
리븐의 컨트롤이 먹으면 100이긴 했나봐요. 방금 전에 쓸데없는 겉멋이 있었어요. 리븐 좀 많이 하시더니 좀 겉멋이 좀 느신 것 같아요.
겉멋, 겉멋.
방금 전에
편안하게
좀 티 났어?
앞비전 그거 안 했어도 될 것 같았는데.
겉멋 든 거?
예?
겉멋 든 거 조금 티나?
아, 그래, 멋있었어요. 잡았잖아요, 일단.
네, 잡았잖아.
조화롭게
저 죽었어야 한다고요? 아, 진짜 누나 나 죽을 때마다 울어줬었는데.
이렇게 블루가 있을 때는 Q랑 비전과 이렇게 스킬을 쓰면서 연운을 채워주세요.
문제 있어. 글씨 못 봤다고 사람이 달라졌어.
이렇게 딱 돌 때마다 이렇게. 솔직히 인정합니다. 건맛이 들었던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있었던 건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전혀 없었지 않기 때문에. 어?
형, 저 아래에 있어요.
<clears throat> 어?
아래에 있어요, 저.
모르가나도 트위치도 올라가.
제압되었습니다.
그라가스 채 몇이야?
지금 없어요, 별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트위치 왔다.
나의 정조준 일격이 그라가스의 명치를 노릴 것이다.
원하신다면요.
뱃살도 안 쳤어요.
맞았지만 안 죽었네.
맞았어요?
어.
못 봤어요. 나이스.
안 맞았어. 시청자들은 맵을 못 보기 때문에 맞은 척 한 거야.
조화롭게.
형, 그 트위치. 허걱삭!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원하신다면요.
아, 얘기해줬어야 했는데.
아, 근데 bottom 듀오가 다 top 쪽으로 올라간 줄 알았어요. 제가 이거 생각 못했어요. 아,
내가 얘기해줬어야 했는데, 저도 멍 때렸어요.
니가 못했어?
아니요. 설아 누나가 잘못했어, 이거.
니가 못했네.
설아 누나가 얘기를 안 해줬어. <coughs>
설아님이 잘못했네.
숨 막힐 듯이
야, 라인 봐. 조졌어. 망했어, 라인. 아니, 블루!
아, 미드가 좀 심각하네, 정글이랑.
신속하게
야, top 이거 모르가나 갔는데?
용이나 먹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bottom 저거 잡아야 될 것 같지 않냐?
예, 가야 돼요.
적을
내라,
탈진 있어?
처치했습니다.
친구들아! 더블 킬이다!
뒤로 가줘. 뒤로 가서 밀어줘. 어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가?
편안하게
못 잡겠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도박인데, 그건.
땅굴 팠게. 어차피 없잖아, 아무도.
그래요, 그래요.
봐봐, 뒤로 가봐. 뒤로 가서 밀어줘.
더블
형, 일단 라인 밀어주세요.
밀 필요 없어. 그냥 가서 해.
밀어요, 밀어요. 안전빵으로 해야죠.
조화롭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을 계속 프리징해서 어차피 못 먹을 거면 그냥 라인을 쳐먹지, 돼지 새끼야.
바람을 타고
아, 근데 진짜 top이랑 정글이 지금 너무 심각한데, 이거.
어?
top이랑 정글이 심각한데, 이거.
편안하게
이거 2대1 이겨.
아니요, 지금 오잖아요, 지금 그라가스.
2대2. 그렇게 2대2를 이긴다고.
카사딘 왔어요.
조졌다.
신속하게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빨리 와요.
안 죽어?
아, 힐 괜히 썼나?
힐 안 써서 죽는 거보단 낫죠, 그래도. 그라가, 지금 그거 와요, 트위치.
원하신다면요.
트위치. 그라가스 이걸 있고. 그라가스 봇.
조화롭게.
뿌뿌뿌뿌뿌뿌뿌뿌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나가
숨막힐 듯이.
형, 저 마나 없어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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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백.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빼. 빼다가 처맞기만 해. 딜 넣어야지.
그라가스 왔다.
조화롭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제 있어. 제대로 문제 있어.
바람을 타고.
형, 저 집 가야 돼요. 그 라인 부시죠?
신속하게.
형, 그라가스 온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이겨. 들어갔어. 아, 야, 빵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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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태. 나 봐줘. 빵태 공 떨어진다.
안 오네, nice, good.
용간 거 같지 않냐?
빵 태어난.
원하신다면요.
살았어.
Nice, nice, nice!
잠깐만 더 빼야겠다. 들어갔어.
편안하게.
뭐야, 이거 돼지. 형, 뭐 한 거예요?
나 들어가서 공격 맞을 뻔했잖아. 그래서 플레이 썼어.
아, <laughs> 재밌어가지고.
어?
재밌어가지고 방금 그 상황. <laughs> 궁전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궁전멸 처음 봐요, 이즈리얼.
<laughs> 까려야지.
<laughs> 예.
형이 시초야, 임마.
편안하게.
형 원딜 괜찮게 하지, 근데.
예, 괜찮아요.
적팀 트위치보다 잘하고 있잖아.
에이, 형!
어?
서폿이 사람인데.
야, 둘 다 잘해서 그런 거지.
오, 좋아요.
레드 지금 안 먹는 게 낫겠지, 내가.
<clears throat>
폭우가 다가오네요.
<coughs>
빵태원 다 해보네.
신속하게,
형, 이거 보 쪽으로 계속 들어갈까요?
아니, 미드 밀려고. 쟤네 라인 클리어 안 되잖아.
조화롭게,
아, 그라가스 때문에 될라나?
그러네, 라인 클리어 별로 안 되네. 아니, 그라가스 뭐 별로 그렇게 그게 없어요. Q cool도 있고.
신속하게, 숨 막힐 듯이
셔틀하우스.
여기 있어. 야, 트위치 온다. 은신했어. 야, 와봐. 트위치. 보이지?
top에 2명, top에 3명. 간 중, 형, 저 가는 중 걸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봤어?
나이스. 예, 잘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봤냐고.
오케이, 형, 여기 미드 2차까지 있고. 오케이, nice, nice, nice.
처음부터 봤냐고.
궁 맞추고, 앞비전 한 다음에 WQ 다 맞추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걸어서 어시 먹는 그런 장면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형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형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는 걸 좋아하는군요.
어.
<laughs>
<laughs> 형 스타일 아직 몰라?
천상이
제압되었습니다.
오랜만이잖아요, 오랜만. 아싸, 게이드 미드 2차 밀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지렸죠, 이거.
여기 블루 있나?
편안하게,
야, 리신 제 1배야?
왜요?
김대중 저거 1배에서 하는 거니까? 잘 몰라서. 트위치 새끼 왜 이렇게 자꾸 압축되지?
조화롭게,
야, 그라가스 보이지?
오케이, 오케이.
우와, 개 좋았다. 공 안 써도 됐지만, 좋았어. 야, airborne 개 좋았어.
숨 막힐 듯이
야, 서포 장난 아니구만. 어? 스턴을 씹어?
오케이, 좋았어.
바람을 타고
나 신발 돈까지만 맞출게, 형님들. 나 원딜로 이제 직종을, 업종을 변경할까?
개인팟만 질차 출차 달래? 아니지, 친구야, 말을 바꿔야지. 질차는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추천 누르면 오고 팬클럽 가입을 해줘야지, 친구야.
근데 저 원딜 해도 괜찮은 부분인가요, 형님들?
원래 BJ가 좋아하는 말이 형 추천 눌렀어요랑, 근데 이건 조용히 그냥 얘기 안 해도 되는 그런 패시브 같은 얘기고, 그리고 형이 팬클럽 처음이에요.
저 원딜도 잘하는 것 같지 않나요? 아, 업종이 이제 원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말을 사랑스러워해. 형 팬클럽 가입 형 방송으로 처음 했어요.
형 가고 있어.
이 말을 처음 좋아해.
조화롭게, 신속하게.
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지우 누나 어서오세요. 설아 누나 별풍선 2개 고마워요.
원하신다면요.
아, 삼빵님 어서오시고요.
와, 트로피를 저렇게 굴리는구나.
숨 막힐 듯이.
오늘 천사님이 바쁘신가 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앞비전!
좋아요.
좋아, 좋아.
앞비전 오고 싶잖아. 안 와?
좋아, 좋아.
학살 중
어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하.
더블 킬.
아, 나 산 건데!
적 더블 킬.
아, 이거 왜, 이게 왜 이러냐, 지 컴퓨터.
적은 전설적입니다.
지 컴퓨터가 제대로 안 되니까 머리도 제대로 안 굴려지잖아, 이거. 아, 빵태원은 뭐가 저렇게 세? 아, 피즈랑 리신 작품이구만, 딱 봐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형 잘했어.
바람을 타고.
잘했어요, 형. 철컹아, 어서와. 형 잘했어요.
잘했어?
Kiting 살아있었어요.
형 근데 원딜 잘하지 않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씨, 자꾸 나쁘지 않다 하지 마. 형 개 잘하는데 이렇게 해줘 형이 좋아하지.
형, 그렇게 하면은 그 흥분되는 마음으로 게임에 집중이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게임 끝나고 형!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형 최고였어! 이렇게 얘기해 주려고 지금 장전하고 있었는데, 아, 눈치 없는 형 때문에 동생이 힘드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정도는 해줘. 개인팟이라고 Thresh 장인이랑 듀오하고 서포터 잘하시는 서포터 우리나라에서 1등이랑 지금 듀오하고 있어요.
아, 이거.
라위 가기 전에 흡혈템 가라고. 그냥 라위 갔다가 바로 피박 할 건데요, 이거.
바람을 타고.
몰락 말고 저 피박 가요. 저는 약간 Q poking하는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영고! 빵태원을, 오, 이거 딱 각이다, 딱 각이다. 근데 아무도 없네. 아, 진짜 빵태원 방금 전에 완전 킬각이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원하신다면요.
욕 먹자. 파랑이지가 몰락이 좋긴 좋나? 파랑이지 몰락이 좋나?
근데 저 조합으로 봤을 때는, 아, 모르겠네.
난 피박 할 거. 나 근데 피박 가요.
피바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저도. 형이 그거 좀, 형한테 달라붙는 거 제가 밀쳐낼 거니까. 그냥 피바 가요. 아니, 나 몰라? 몰라?
아, 형 피박.
조화롭게.
몰라?
형 피박.
몰라?
형 피박.
어, 형, 이거 앞비전으로 이거 먹어줘요.
뭐.
이렇게 시야가 좁아서야.
원하신다면요.
여기 와드핀. 나 무라마나를 뽑았네요, 형님들.
Top 가줘요.
이제 끝났어요.
보시나 top 가야 되는데.
신속하게,
이제 저의 딜은
저희 이거 대치 상황에서 저쪽에 이니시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타 할 거면은 제대로 한 판 해보고 이래야 되는데, 정글에서 놀거나.
편안하게,
정글에서 놀면 저희가 유리하지 않아요, 이거? 럼블 피즈 때문에. 자, 그거 물리면 안 돼요? top 밀고 있으니까.
숨결
일단 top, 야,
너네가 물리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탈진 괜히 썼다.
트위치 은신! 지금 트위치 은신이다.
뭐야, 저거. 그라가스 멘탈 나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바람을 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그라가스가 제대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안 누르신 분들 한번 눌러주시고요.
꼴탱 원딜이 한 이 정도 하네요.
형 진짜 원딜 진짜 잘했어요, 형.
어?
최고였어요, 형 원딜.